그러면 괘 말씀을 이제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49쪽 이어서 가겠습니다. 예는 이건우 행사하니라. 예. 그 괘사가 딱 한 줄이요. 예는 미리 예자입니다. 알았죠? 미리 예자. 예는 이건후 행사하니라 해서 그게 괘사의 포인트는 후입니다. 후. 제후 후자. 그 다음에 사자는 무리 사자입니다. 뭐가 이로우냐? 건후. 제후를, 임금을 세우는 것이 이롭고 또 뭐요? 행사. 무리를 행하는 것이 이롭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두 가지 여러 가지 입장일 수 있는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은 마음의 지도자를 세우는 것, 그것과 그 다음에 대중들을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공자님이 풀어놓은 이야기 있는데요. 보면은요, 그 마지막 글자 사자 있죠? 무슨 사자예요? 제가 금방 해석했는데 잊어먹었죠? 보통 여러분들 스승사자라고 하죠? 아니면 군사사자라고 하나요? 근데 그런 뜻도 있지만 무슨 사라고요? 예, 무리사라는 걸 알려드릴게요. 자, 사가 이게 바로 개 이름입니다. 40쪽. 여러분들 잘 보세요. 주역을 있잖아요. 그죠? 기존의 한자에 가지고 해석을 하면은 알 수가 없어요. 철저하게 뭐요? 말씀을 가지고 드러내야 됩니다. 아까 그 사자 있잖아요. 사자를 일반적으로는 스승 사자, 군사 사자 이렇게 쓰기도 해요. 주역에서 솔직히 말해서요. 그런데 주역에서는 이거를 중요한 자리에서는 이렇게 씁니다. 자, 40쪽 지수 삭제입니다. 이 삭제가 그대로 개 이름이에요. 두 번째 줄 봐요. 단활 뭐라 그랬어요?
사는
사는 예, 중이하라고 했잖아요. 딱 형광펜 칠하세요. 40쪽입니다. 단활 사는 중이하라 이렇게 했어요. 공자님이. 자, 여기서만 그러냐? 그러지 않습니다. 석계에서도 그랬어요. 122쪽. 이렇게 한 글자 한 글자 보시다 보면 어느 순간 아, 주역이 이런 재미가 있구나. 주역의 본질을 봐야 돼요. 알았죠? 껍데기 가지고 놀면 안 됩니다. 자, 122쪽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째 줄 찾았죠? 122쪽 뭐라고 그랬어요?
예, 여기서도 사라는 것은 뭐다? 중이다 이랬죠. 무리 중자잖아요. 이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역에 나오는 사자를 보고는 아, 요게 무리 사자의 뜻인지 아니면 스승사나 군사사인지를 정확하게 봐야 되는데, 사계에서는 100%, 지수 사계에서는 100% 무리 사자입니다. 공자님이 직접 두 번이나 강조해놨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걸 뭐라고 해석해요? 군사사자로 해석해요. 이거를 스승사자로 해석해요. 그럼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지 생각으로 하는 거지. 공자님 이렇게 해놨는데. 자, 레지에게 다시 돌아옵니다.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괘상을 제일 중요하다 했잖아요. 첫 시간에요. 괘상을 보고 이 말이 이해가 지금 안 되죠. 연결이. 제가 연결시켜 드릴게요. 봐요. 얘는 이 건우 후를 세운다. 누구를 세워요?
제우,
제후, 지도자. 누구를 세워요?
지도자,
진계 성인을 세운다. 맞죠? 맞아요? 그 다음에 행사, 무리를 행한다. 무리들, 대중들은 어디 살아요?
땅,
땅에 살아요. 이 땅에 사는 대중들을 지도자가 거느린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것이 바로 예다. 바로 예는 이 건우 행사하니라. 괘상하고 말씀하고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이제 조금 이해 가시죠? 자, 요걸로 이제 그러면 공자님이 어떻게 해석을 해 놓으셨나 보자고요. 단활, 단사입니다. 단활. 얘는 강응이 지행하고, 강이 그 응에서 뜻을 행하고, 강이 응한다는 건 사요가 양요잖아요. 사요하고 초요가 서로 대응되잖아요. 그 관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순이 동이 예라. 순, 따를 순자는 곤괘를 말하고 땅을 말하고, 움직일 동자는 무슨 괘예요?
진짜
예, 진괘입니다. 진괘를 상징하죠. 진이 동이잖아요. 그래서 괘를 그대로 한자로 풀면 순하고 동으라고 푸는 거예요.
돼지.
안 되겠습니다. 이것도 확인해 줘야죠. 자, 설괴 예, 7장 119쪽 한번 보겠습니다.
진동이
<laughs> 하나씩 하나씩 보자고요. 119쪽 제7장 건은 건야요 찾았죠?
네.
곤은 뭐라고 그래요?
순야야.
순야라고. 따를 순자가 나오면 뭐라고요?
깡.
예, 곤깨가 되고, 이 말이에요. 곤깨고. 그 다음에 지는 동야고, 소는 입야고, 함은 구덩이 감이고, 이는 여야고, 걸릴 여자입니다.
동야. 이별.
요 이깨도 마찬가지예요. 요 이자도 일반적으로는 사람들이 떨어질 이자로 쓰거든요. 근데 주역의 이계에서는 뭐라고요? 걸릴 이자로 써요. 반대로 써요. 주역에서 물론 떨어질 이자로 쓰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가는 지하요, 해는 열야라. 그래서 요런 것들을 설계의 내용들을 우리가 같이 공부해줘야 주역의 계산과 말씀들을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것들을 좀 부족했죠. 제가 대학원 들어오면 첫 시간에, 첫 주에, 첫 학기에 이거부터 이야기합니다.